사랑합니다. 과학 강사 양호원입니다. 예, 화학원, 완자, 대단원 일 단원의 화학의 첫걸음 중에서 예, 두 번째 단원 물질의 양과 화학 반응식, 화학식량과 몰 어, 파트를 진행을 해 보겠습니다. 예, 네, 물질의 양과 화학 반응식, 화학식량과 몰 시작을 할 건데요. 여기 지금 중학교 삼 학년, 중학교 이 학년 내용이 있어요. 요거를 어, 원자량, 분자량 하기 전에 제가 중학생이든 고등학생이든 맨 처음에 어, 하는 내용이 있습니다. 그 중학교 이 학년 때 나오는 물질관에 대해서인데요. 고기를 하고 어, 진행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것부터 좀 진행을 해보죠. 음, 중학교 내용 화학사, 물질관의 에, 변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어, 맨 처음에 고대부터 좀 진행을 해볼까요? 고대. 중학교 내용입니다. 고대에는 이제 아무것도 몰랐던 시절이죠. 원소, 원자, 분자 지난 시간에 이야기를 했습니다. 원소는 더 이상 분해되지 않는 기본 성분, 원자는 더 이상 쪼개지지 않는 가장 작은 알갱이, 분자는 물질의 성질을 갖는 가장 작은 알갱이라고 했는데 이때는 이제 아무것도 몰랐던 시절이에요. 아무것도 못, 몰랐던 시절, 원소, 원자, 분자 모르던 시절. 그때 이제 물질은 무엇으로 이루어져 있을까? 여기에 대해서 학자들이 궁금해합니다. 맨 처음에 탈레스라는 사람이, 별명이 이제 물 먹고 탈레스죠. 이 사람이 어, 모든 만물의 근원은 물이다. 일 원소설을 제안합니다. 모든 만물의 근원은 물이래요. 그 엠페도클레스라는 사람이요. 중학교 이 학년 때 했던 내용인데 다시 한번 해볼게요. 시간 그렇게 안 걸리니까. 사원소설을 제안합니다. 그러니까 물 하나만으로는 좀 부족한 거죠. 물이랑 불이랑 공기랑 흙이 다 다르니까 네 가지는 되지 않겠어? 세상 만물을 구성하는 근원이 네 가지는 되겠지. 아, 동양에서는 음양 오행설을 이제 어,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월화수목 금토일이죠. 화수목금토, 이게 오행이에요. 그러니까 세상을 구분하는 게 다섯 가지, 세상을 구성하는 게 다섯 가지 원소, 불, 물, 나무, 금속, 흙, 이렇게 이루어져 있다. 그리고 이제 일월은 태양과 달이죠. 이건 이제 음과 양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laughs> 예, 어, 요일에요. 음양 오행이 들어있습니다. 동양에서는 오행을 믿었는데 서양에서는 사원소를 믿었습니다. 원래 원소는 한 백십 가지 정도 됩니다. 뭐 백이십여 가지라고 해도 괜찮고요.
어, 이때쯤에 데모크리토스라는 사람이 나옵니다. 데모크리토스라는 사람이 나오는데요. 이 사람은 이제 고대 원자론을 제안합니다. 어, 그러니까 일단 모든 물질은 더 이상 쪼개지지 않는 가장 알갱이로 이루어져 있다라는 거죠. 예를 들어서 공기 같은 경우에 이렇게 알갱이들로 이루어져 있으면 공기가 있다가 아무것도 없다가, 공기가 있다가 아무것도 없다가, 공기가 있다가, 이렇게 물질이 불연속적으로 존재한다 라는 거죠. 이렇게 알갱이로 이루어져 있다, 입자로 이루어져 있다, 이런 걸 입자설이라고 합니다. 아리스토텔레스가요, 이제 별명이 만학의 아버지죠. 만가지 학문의 아버지. 자기 책상 정리하듯이 그 전에는 이제 학문 해가지고 이것저것 다 했었는데 과목들을 만듭니다. Subject. 그래서 이제 없던 과목이 생겼으니까 어, 만학의 아버지가 되죠. 아리스토텔레스가 이제 화학에서도 손을 댔는데 어, 사원소설을 제안합니다. 혹은 원소 변환설이라고도 하는데 기운이 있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더운 기운, 그리고 차가운 기운, 그리고 건조한 기운, 그리고 습한 기운, 이렇게 네 가지 기운이 있고 요 기운들이 합쳐져서 물질이 된다라고 생각을 했죠. 더운 기운과 건조한 기운이 만나서 불이 되고요. 습한 기운과 찬 기운은 물이라는 원소를, 건조한 기운과 찬 기운은 흙, 그리고 더운 기운과 습한 기운은 공기를 만들게 됩니다. 공기에서 더운 기운이, 흙에서 건조한 기운이 나오면 요 더운 기운과 건조한 기운이 만나서 불이 되는 거죠. 이처럼 원소들이 서로 변환 가능하다. 그리고 이런 원소의 변환을 조절해주는 미지의 원소, 아직은 알지 못하지만 뭔가 다섯 번째 원소가 원소 변환을 조절해 줄 것이다 라고 하는데 어쨌든 사원소설입니다. 그럼 아리스토텔레스 이론은요, 예를 들어서 이제 더운 기운이 있고 어, 건조한 기운이 있고 뭐 그리고 공기라는 원소도 있고 습한 기운도 있고 하니까 이게 공기라는 물질이 있다가 물질이 없으면 기운이라도 있다가 또 공기 물질이 있다가 기운이 있다가, 그러니까 자연은 진공을 싫어한다 그랬어요. 이 아리스토텔레스의 사원소설은 연속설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불연속적으로 물질이 존재하는 입자설이 아니라 물질이 불연속적으로 존재하더라도 기운이라도 있으니까 연속적으로 존재한다. 연속설이죠. 연속설은 틀린 거죠. 입자설이 맞죠. 근데 아리스토텔레스가 만학의 아버지다 보니까 데모크리토스의 입자설은 이천 년간, 이천 년간 사장됩니다. 이 아리스토텔레스 이후에 원소가 변환된다라고 하니까요, 연금술을 연구하게 됩니다. 뭐 물론 실패할 수밖에 없었습니다만, 어, 뭐 납원자가 영원히 납원자지 금원자로 변하지는 않거든요.
어, 실패할 수밖에 없었지만 그래도 이제 여러 가지 화학 실험의 기초를 다지게 되죠. 여기까지가 이제 고대 물질관이고요. 이제 어, 고대와 중세 물질관이고 근대 물질관 시작을 해보도록 하죠. 근대 물질관의 시작은 보일부터입니다. 뭐 보일은 다른 거 없었고요. 원소에 대한 근대적 정의, 더 이상 분해되지 않는 기본 성분이다 라고 원소에 대해서 정의를 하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라부아제가 나오게 되는데요. 어, 라부아제가 어 그래, 그 화학적으로 더 이상 분해되지 않는 기본 성분이 원소라고 생각을 해 라고 했고요. 그리고 한 삼십여 가지 원소를 발표합니다. 물론 이제 틀린 것도 있었는데 분해를 해가지고 이제 음, 뭐 그래도 한 삼십여 가지 발표했으니까 뭐 불을 원소라고 한 것처럼 좀 틀린 것도 있었어요. 예, 대단한 거죠. 어, 원소의 의견은 이제 보일의 의견을 받아들이고요. 그 다음에 또 얘가 연소에 대해서 정의를 합니다. 연소는 그 전에는 타는 거, 타면 사라지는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플로지스톤이라는 가상의 물질이 있어가지고 이게 타는 물질인데 그게 타면 사라지니까 질량이 줄어든다 라고 생각을 했었죠. 근데 라부아제는 연소는 산소와의 빠른 화학 반응이다. 산소와 빨리 결합하는 반응이다 라고 정의를 하게 됩니다. 아, 뭐 다른 것도 해요. 그러니까 이제 물을 분해하죠. 물을 대단히 뜨거운 주철관에 넣어가지고 그 금속관에다가 물을 가득 넣었거든요. 그리고 막 열을 가했더니 한쪽에서는 수소기체가 나오고요. 그리고 그 주철관은 녹이 슬어요. 산화철이 됩니다. 철에 산소가 붙는 거죠. 어, 그러면 그 수소와 산소는 어디서 나왔느냐? 물밖에 없었는데, 아, 물이 수소와 산소로 분해됐구나. 그러니까 물은 원소가 아니구나. 그러니까 아리스토텔레스의 사원소설, 물불 공기흑이 원소다. 이건 옳지 않다라는 걸 증명하게 됐죠. 그 보일의 원소 개념 받아들이고 물을 수소와 산소로 분해시켜서 물이 화합물이지 원소가 아님을 증명을 하고요. 연소는 산소의 빠른 화학 반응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죠. 그리고 질량을 좀 재봅니다. 그러니까 음, 유리병에다가요. 유리병 뚜껑을 막은 상태예요. 유리병에다가 그 성냥 머리를 좀 넣었어요. 붉은 인, 붉은 인, 뭐 성냥 머리 갈아서 넣었습니다. 이거를 이제 질량을 재봤죠. <clears throat> 그리고 이거를 좀 태워봤습니다. 뭐, 어, 돋보기 같은 걸로 태워봤죠. 그러니까 연소 후에 다 탔어요. 이제 뭐 이산화탄소 수증기도 있고 뭐 재도 남고요. 다 타고 난 다음에 질량을 재봤습니다. 질량이 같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유는 모르겠는데, 이유는 모르겠는데 그 어떤 경우에도 절대 질량은 변하지 않는다라는 질량 보존의 법칙을 발표하게 됩니다. 이유는 모르겠는데 질량이 보존되더군요.
이유는 모르겠지만. 그러니까 닫힌 공간이면 질량이 보존이 됩니다. 열린 공간이라 할지라도 결합한 거나 이제 퍼져나간 걸 제외, 이렇게, 어, 같이 생각을 해보면, 고려하면 질량 보존된다라는 사실을 알게 됐죠. 자, 그 다음에 이제 프루스트인데요. <clears throat> 프루스트가 질량 보존 법칙 나왔고, 어, 질량에 대해서 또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예를 들어 물을 분해했어요. 수소와 산소로. 그랬더니 물 구 그램을 분해했더니 수소 일 그램, 산소 팔 그램이 나오더군요. 물 십팔 그램을 분해했더니 수소 이 그램, 그리고 산소 십육 그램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물이라는 화합물을 각각의 원소들이 화학적으로 결합해서 물이라는 화합물을 구성을 하고 있는데요. 어, 이 화합물을 구성하는 각 원소들의 질량비가 정해져 있더라고요. 예를 들어 물을 구성하는 수소와 산소의 질량비는 일 대 팔이더군요. 그러니까 이제 다른 것들도 이제 그러하고요. 어, 어떤 물은 수소, 산소 질량비가 일 대 팔, 어떤 물은 수소, 산소 일 대 칠, 어떤 물은 수소, 산소 일 대 구가 아니고 물이라면, 순수한 물이라면 수소와 산소의 질량비는 일 대 팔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유는 모르겠는데요. 그래서 요런 걸 발표해요. 일정 성분비의 법칙. 모든 화합물은 각 성분 원소들이 딱 정해져 있는 질량비가 있다. 이유는 모르겠는데, 이유는 모르겠는데 질량비가 있다. 자, 라부아지의 질량 보존 법칙. 이유는 모르겠지만 질량 보존된다. 그 어떤 경우에도. 플러스 일정 성분비의 법칙. 어, 화합물을 구성하는 각 원소들은 딱 정해져 있는 질량비가 있다. 이유는 모르겠지만. 이유를 모르니까 좀 짜증스럽죠. 어, 이유를 모르니까 좀 힘들어요. 그래서 이제 깝깝하니까 이걸 설명하기 위해서 돌턴이 제안을 합니다. 원자설이죠. 이렇게 해서 원소, 원자에 대한 얘기가 아직 분자는 안 나왔고요. 나왔네요. 돌턴 원자설을 그림으로 좀 표현해 보겠습니다. 어, 더 이상 쪼개지지 않는 가장 작은 알갱이가 원자이다. 원자는 더 이상 쪼개지지 않는다. 원자는 사라지지 아니하고 없던 원자가 새로 생기지도 않으며 원자는 변형되지도 않는다. 그리고, 어, 같은 원자면, 같은 원자면 크기와 질량이 같고 다른 원자면 크기와 질량이 다르다. 어, 그리고 이제 화합물은 서로 다른 원자들이 딱 정해져 있는 일정한 개수비로 결합한다. 이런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자, 돌턴의 원자설이었습니다. 이걸로 이제 질량 보존 법칙하고 일정 성분비의 법칙을 깔끔하게 설명을 해낼 수 있게 되는데요. 예를 들어 원자의 종류와 수가 절대 변하지 않는데요. 그런 거래요. 그러면 원자의 종류도 원자의 수도 절대 변하지 않는다면 그 어떤 경우에도 그 어떤 경우에도 질량은 변하지 않겠죠. 그러니까 모든 물질은 원자로 이루어져 있고 원자의 종류와 수가 절대 변하지 않는다면 그 어떤 경우에도 질량은 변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화합물은요, 서로 다른 원자들이 어, 서로 다른 원자들이 딱 정해져 있는 일정한, 뭐 이제 화합물마다 다르겠지만 어, 딱 정해져 있는 개수의 비로 결합한다. 그러면 뭐 질량비도 일정하게 딱 정해져 있는 거겠죠. 그걸 통해서 화합물을 구성하는 성분 원소의 질량비가 일정하다. 일정 성분비 법칙을 깔끔하게 설명을 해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게이뤼삭이라는 사람이 나오는데요. 게이뤼삭이 기체 반응 법칙을 제안합니다. 실험을 해보니까요, 계속 질량에 대한 이야기만 했었는데 부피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봤어요. 실험을 해봤거든요. 딱 정해져 있는 온도, 압력에서 기체들을 화학 반응시켰더니 기체들 사이에 화학 반응할 때 기체들 사이에 딱 정해져 있는 부피 비가 있더군요. 어떤 때는 이 대 일 대 이, 어떨 때는 이 대 일 대 삼 이렇게 되는 게 아니고 그 화학 반응이 같은 반응이면 부피 비가 딱 정해져 있는 거예요. 이것도 돌턴의 원자설로 설명을 하려고 했는데 어, 설명이 안 됐어요. 어, 돌턴의 원자설이 원자가 쪼개져야 된다라는 모순에 빠지게 됩니다. 설명을 못했죠. 음, 게이뤼삭이 계속 돌턴한테 논의를 좀 해보자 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돌턴이 계속 무시를 하고 죽을 때까지 인정을 못 받습니다. 그래서 게이뤼삭 사후에 일 년 있다가 제자들이 노력을 해서 학계에 인정을 받게 되고요. 그리고 뭐 인정받은 건 인정받은 거고 <clears throat> 원자설로 설명이 안 되잖아요. 원자설이 틀린 건 아닐 텐데 기체 반응 법칙 설명을 해야죠. 그걸 설명한 사람이 아보가드로입니다. 아보가드로는 이제 아보가드로 가설, 나중에 아보가드로 법칙으로 격상됩니다. 아보가드로 법칙을 제안합니다. <clears throat> 이 아보가드로 법칙은 모든 기체는요, 뭐 수소든 산소든 아니면 섞여 있는 공기든 질소든 모든 기체는 어, 뭐 온도가 높아지거나 낮아지거나 압력이 세지거나 약해지거나 하지 않는다면, <coughs> 죄송합니다. 모든 기체는 일정한 온도와 압력에서 부피가 같다면요. 더 무거운 기체든 가벼운 기체든 분자수가 같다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부피가 같으면 분자수가 같대요. 부피가 같으면 분자수가 같다. 어, 그리고 이때 아보가드로는 어, 돌턴은 원자설에 위배되지 않고 기체 반응 법칙을 설명해내려면 분자라는 새로운 모델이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원소, 원자, 분자에 대한 이야기가 다 나왔네요. 혹시 지난 시간 수업을 건너뛰신 분이 있을까 싶어서 간단하게만 좀 이야기해보죠. 원소는 더 이상 분해되지 않는 기본 성분, 원자는 더 이상 쪼개지지 않는 가장 작은 알갱이, 분자는 물질의 성질을 갖는 가장 작은 알갱이입니다. 자, 제가 요 까만 박스를 그렸는데요. 까만 박스 안에 원소가 몇 가지인지, 원자가 몇 개인지, 분자가 몇 개인지 대답할 수 있어야 돼요. 요 까만 박스 안에 원소구를 제가 두 가지 그렸습니다. 두 가지. 수소하고 산소, 원소 기호가 두 가지 있죠. H와 O. 원자는 아홉 개 그렸습니다. 수소 원자 여섯 개, 산소 원자 세 개. 더 이상 쪼개지지 않는 가장 작은 알갱이. 분자는 물 분자 세 개를 그렸네요. 이게 에이치 투 오가 물 분자입니다. 이걸 끊으면 더 이상 물의 성질을 갖지 않죠. 그 물질의 성질을 갖는 최소 단위, 이게 분자입니다. 이렇게 원소, 원자, 분자 구분할 수 있어야 돼요. 중학교 이 학년 학생이면요. 우리는 고등학교 이 학년이니까 당연히 구분할 수 있어야겠죠. 어, 이게 무슨 말인지 모르겠는데요. 아보가드로 법칙이 모든 기체는 일정한 온도 압력에서 같은 부피에 같은 분자수를 갖는데요. 뭐 어쨌든 돌턴의 원자설에 위배되지 않고 기체 반응 법칙을 깔끔하게 설명을 해냅니다. 어, 중학교 이 학년하고 고등학교 이 학년하고 그리 크게 차이 나지 않습니다. 어, 고등학교 이 학년 화학원에서는 일정한 온도와 압력 대신에 섭씨 영 도 일 기압에서 같은 부피 대신에 이십이 점 사 리터에 같은 분자수를 갖는다 대신에 육 점 영 곱하기 십의 이십삼 승 개의 분자가 포함되어 있다. 뭐 요렇게 숫자만 나오는 게 고등학교 이 학년 화학원이죠. 자, 원자설로 <clears throat> 기체 반응 법칙을 어떻게 설명을 못했는지, 아보가드로 법칙은 어떻게 설명을 해냈는지 거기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죠. 기체 반응 법칙입니다.
음, 기체 반응 법칙은요. 이 그림이 지금 기체 반응 법칙입니다. 어떤 기체 두 통이 있었고요. 또 어떤 기체 한 통이 있었는데 어떤 기체 또 두 통이 되었다. 그러니까 일정한 온도 압력에서 수소 기체 두 통과 산소 기체 한 통을 반응시켰는데, 혹은 수소 기체 두 통과 산소 기체 두 통을 반응시켰는데 한 통만 반응을 한 거예요. 산소가 한 통은 남아버리고 수소 두 통, 산소 두 통 넣었더니 수소 두 통은 반응하고 산소 한 통은 반응하지 않고 남았습니다. 뭐 수소 두 통에 산소 백 통을 넣어도 수증기는 두 통이 나옵니다. 이렇게 이유는 모르겠는데 기체들이 반응할 때 기체 반응 법, 이렇게 일정한 부피비가 있다. 이게 기체 반응 법칙이에요. 자, 요거를 원자설로 좀 설명을 해보죠. 돌톤의 원자설. 어, 원자는 더 이상 쪼개지지 않는 가장 작은 알갱이다. 요걸로 이제 설명을 해볼게요. 일단 최소 단위에서 좀 생각을 해보면, 뭐 가장 작은 단위에서요. 모든 물질은 원자로 이루어져 있으니까 뭐 수소 원자 두 개라고 해볼까요? 산소 원자 한 개고요. 그러면 수소 원자 두 개니까 둘 하나 결합해서 둘 되니까요. 수소 원자 하나씩 있으면 되겠고 <clears throat> 산소 원자가 쪼개져야 되거든요. 원자는 쪼개지지 않는다 그랬잖아요. 근데 원자설로 설명하려니까 쪼개져야 되는 모순에 빠지게 됩니다. 창모, 방패순. 어떤 중국 상인이 어떤 방패도 뚫을 수 있는 창과 어떤 창도 뚫을 수 없는 방패를 같이 팔았대요. 그러니까 문장 자체가 말이 안 되는 경우에 문장에 창과 방패의 이야기했다. 문장에 모순이 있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말이 안 되죠. 어떤 방패도 뚫을 수 있는 창과 어떤 창도 뚫을 수 없는 방패가 동시에 존재할 수는 없습니다. 자, 요거를 이 원자설로 기체 반응 법칙이 설명이 안 되니까 어, 이걸 이제 설명하기 위해서 아보가드로가 분자 개념을 도입합니다. 아보가드로 법칙 좀 볼게요. 그러니까 분자 개념을 도입해서 이 전까지는 원소 원자밖에 없었는데 모든 기체는요, 고체 액체는 해당되지 않습니다. 모든 기체는 같은 부피에 같은 분자수를 갖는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무겁든 가볍든 크든 작든 상관없고요. 부피가 같으면 분자수가 같대요. 자, 이걸로 기체 반응 법칙 보죠. 또 수소 두 통 있고요. 산소 한 통이 반응해가지고 수증기가 두 통 됐습니다. 그러면 요걸로 좀 설명을 해볼까요? 음, 이게 여기 만약에 수소기체 분자가 칠백만 개가 있어요. 그럼 여기도 수소 분자 칠백만 개겠죠. 부피가 같은 분자수가 같으니까. 그리고 산소는 여기 수소 분자 칠백만 개, 수소 분자 칠백만 개, 그럼 산소 분자 칠백만 개. 더 큰 분자든 작은 분자든 상관없습니다. 아보가드로 법칙이에요. 부피가 같으면 분자수가 같아요. 그럼 수증기가 여기도 칠백만 개, 여기도 수증기 칠백만 개. 부피가 같으면 분자수가 같아요. 그리고 이제 이렇게 해가지고 분자들을 알아냈는데요. 보니까 수소, 이렇게 기체들이 이원자 분자가 많더군요. 수소 분자가 에이치 투입니다. 에이치 투. 자, 칠백만 개 못 그리고요. 분자 하나씩만 그려보죠. 수소 분자 하나, 수소 분자 하나. 그럼 여기도 이제 산소 분자 하나 그려야겠죠. 어, 그럼 여기 수증기 분자 하나, 수증기 분자 하나 들어가면 됩니다. 여기 화살표 왼쪽이 반응물, 화살표 오른쪽이 생성물인데요. 산소 원자 두 개니까 산소 원자 하나씩 넣어보죠. 수소 원자 네 개니까 두 개씩 넣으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물 분자, 수증기 분자가 하나씩 들어갔습니다. 자, 이렇게 어, 모든 기체는 부피가 같으면 분자수가 같다 라는 개념으로 하니까 원자가 쪼개지지 않았어요. 돌턴의 원자설에 위배되지 않고 기체 반응 법칙, 왜 기체들이 반응할 때 부피비가 있는지에 대해서 깔끔하게 설명을 해냅니다. 이 이후에 우리는 이제 화학 반응식을 쓰게 되죠. 화학 반응을 화학식으로 더하기 표시와 화살표 표시를 어, 활용해 가지고 쓴 거죠. 수소와 산소가 반응해서 물이 되었습니다. 에, 이 화학 반응식 쓸 때 반응물하고 생성물의 원자의 종류와 수는 변하면 안 됩니다. 그래서 에이치 투 두 개, 이에이치 투 일은 생략하고요. 에이치 투 오 둘, 이렇게 화학 반응식을 쓰죠. 매번 그러니까 매번 이렇게 그림 그려서 하기 힘들잖아요. 예, 힘드니까 편안하게 화학 반응식을 씁니다. 자, 여기까지가 중학교 과학사였습니다. 자, 이제 우리는 네, 고등학교 이 학년 화학식량과 몰 슬슬 할 준비가 되었는데 일단 여기까지 하고 잠깐 쉬었다가 마저 진행하겠습니다.